자, 안녕하세요. 박성필입니다. 자, 오늘 이수스페셜티케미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에 독일 뮌헨에서 세계 최대 규모의 독일 연례 모터쇼인 IAA라고 하죠. 모터쇼가 개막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많은 전기차들과 배터리들이 등장을 했는데, 자, 여기서도 부피는 더 작지만 더 오래 지속되고 더 빠르게 충전되며 더 많은 전력을 담을 수 있는 전고체 배터리가 화제가 됐다라고 뉴스 기사가 좀 나왔었죠. 자, 실제로 지난 몇 달 동안은 삼성, 그리고 뭐 도요타, 뭐 포드, 혼다 등등 요 완성차 기업들에서 이 배터리 분야의 획기적인 발전을 발표하면서 미래 계획을 선보였고, 그리고 이제 일부 기업들의 말에 따르면 빠르면 바로 24년도부터, 24년이라고 해봐야 사실 한 3달, 4달밖에 남지 않았죠. 뭐 24년 1월에 시작된다 이런 것은 아니지만 아무튼 빠르면 바로 24년으로부터 전고체 배터리의 대량 생산이 시작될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자, 24년에 어떤 기업이든 이 전고체 배터리 대량 양산이 시작되면 그 기업이 테슬라 같은 기업처럼 좀 독점을 하게 되는 거죠, 업계에서. 자, 전고체 배터리를 지향하는 기업들은 그저 방관하지는 않을 겁니다. 자, 기술이 갖춰졌다면 바로 대량 생산을 위한 공장을 건설하고, 그리고 미리 수주 계약을 따놓는 것이 순서죠. 늘 어떤 산업이든지 그래 왔고요. 자, 그리고 최윤호 삼성 SDI 사장도 여기에 방문을 했는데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 완성차 기업들이 새로운 플랫폼 전동화로 전환하여 누가 선제적으로 포착하느냐, 그래서 누가 먼저 대응할 수 있느냐를 파악하는 게 배터리 기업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열쇠라고 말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완성차 기업들이 새로운 플랫폼 전동화로 전환한다. 자, 요 멘트는 전고체 배터리를 의미한다라고 봅니다. 자, 그리고 누가 선제적으로 포착을 하느냐. 자, 이건 삼성 SDI를 말을 하고 싶다고 보고요. 그리고 그래서 누가 먼저 대응을 할 수 있느냐를 파악하는 것이 뭐 배터리 기업에게는 굉장히 중요하다. 이것은 BMW 그리고 벤츠를 뽑는 것 같습니다. 자, 독일의 3사 벤츠, BMW, 아우디. 자, 내연기관에서는 차는 독일 차다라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전 세계인의 사랑을 많이 받는 차죠. 자, 근데 전기차로 전환하는 과정, 그리고 전고체를 탑재하기 위한 선제적인 움직임, 이런 것들을 판단했을 때 BMW와 벤츠를 높이 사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여기서 최 사장이 가장 인상 깊었던 부스를 BMW와 벤츠로 꼽았죠. 새 컨셉카나 전기차 전환 과정에서 차를 만들어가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 이런 코멘트도 좀 달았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 문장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자, 최 사장은 유럽 내 인재 채용에 대해 초격차 기술력 확보를 위한 중요 과제라고 보고 유럽 현지에서의 경쟁력 있는 인재 확보에 속도를 내고 있다. 자, 예전에 삼성 SDI가 인터배터리 유럽에 참가를 해서 전고체 초격차를 앞세운 적이 있죠. 자, 물론 삼성이 초격차라는 단어를 분야를 불문하고 주로 사용하지만 차세대 배터리 쪽에서는 전고체 배터리에 올인을 한 게 요 삼성 SDI죠. 전고체 배터리는 초격차 목표를 두고 있고요. 자, 그리고 삼성 SDI가 27년까지 전고체 배터리 대량 양산을 목표로 하고 있는 것은 아실 겁니다. 자, 이게 저는 삼성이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아서 27년까지의 시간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어쨌거나 완성차 업체와 협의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걸리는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전고체를 탑재한 완성차를 찍어낼 계획이 완성차 기업에서 있어야, 자, 그러니까 이 완성차 기업의 대량의 전고체 배터리 수주 계약이 체결돼야 삼성에서 배터리를 대량 양산하지 않겠습니까? 발주도 아직 안 들어왔는데 대량 생산부터 하는 것이 순서가 잘못된 게 아닌가라는 거죠. 그러니까 삼성이 준비가 안 돼서가 아니라 완성차 기업들이 준비가 안 돼서. 뭐 물론 삼성도 지금 바로 양산이 가능하진 않겠지만 기술 부분에 있어서는 구부능선은 넘었다고 봅니다. 자, 이제 대량 양산 시의 전제 조건인 완성차 기업의 수요, <clears throat> 그리고 뭐 공장 가동, 그리고 요 공장에 가동될 생산 인력 충원 정도만 해결되면 양산이 가능할 것으로 보고, 이 모든 것들을 포함해서 27년이면 가능할 거라고 삼성이 판단한 게 아닌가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인적 분할 이후에 이제 가격 조정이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는데 아직도 고평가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최근에 MSCI small cap 지수에 포함이 되었죠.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 자, 근데 이 MSCI small cap 지수에 포함된 자체가 저평가가 된 기업이라는 겁니다. 자, 스몰 시총이 상대적으로 작은 놈들 중에서 캡 으뜸이다. 시총이 가치에 비해 저평가된 기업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성장 가능성이 높으니까 자금 지원이 가능하다면 성장성이 빠를 것이고 거기에 대한 수익성이 높을 것으로 판단해서 MSCI small cap 지수에 포함을 시킨 거고, 이제 패시브 자금으로 돈이 유입되고, 그리고 액티브 자금이라고 또 있습니다. 이거는 패시브는 이제 MSCI 지수를 추종하는 펀드들은 의무적으로 어떤 비율, 정해놓은 비율만큼 매입을 해야 되는 거지만, 액티브 자금은 자유롭게 저평가라고 판단한 펀드들의 자유로운 투자가 가능하게 하는 것이 액티브 자금입니다. 자, 아무튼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은 저평가는 맞습니다. 지금 시장의 관심도가 초전도체로 몰려있고, 이제 한동안 2차전지가 크게 수급이 몰렸었던 만큼 거품이 빠지길 기다리면서 다른 섹터의 수급이 순환되는 것 때문에 기간 조정이 좀 길어질 뿐이죠. 가치가 떨어져서 조정받는 게 아닙니다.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기대감, 이 기대감에 대한 날짜는 하루하루 시간이 갈수록 짙어지는 게 맞는 겁니다. 상용화에 근접한 날이 하루하루 가까워지고 있는 거니까. 그래서 재료를 굳이 의심할 이유는 없다고 보고요. 자, 차세대 2차 전지로 전고체 말고 딱히 전 세계적으로 공통으로 개발되고 있는 배터리는 없습니다. 차세대는 일단 전고체가 맞습니다. 전고체 다음에 그 차세대 배터리가 뭐가 될진 아직 모르는 거지만 현재 리튬이온 배터리 이유는 전고체밖에 없습니다. 상업성, 진보된 기술력, 안전성, 대량 생산 가능성 다 갖춘 건 현재로선 전고체가 유일하다라고 봐야겠죠. 자, 그리고 이제 차트를 보면 제가 지금 파란색 선을 하나 그어놨죠. 이 자리가 좀 중요하다라고 매번 얘기를 드렸었습니다. 자, 이전부터 조정이 나타날 때 투매 물량을 막기 위한 지지가 되는 자리가 됐었고요. 그리고 지지가 이제 무너졌을 때는 저항이 되는 자리로 다시 바뀌면서 상승이든 하락이든 이 자리는 의미가 있는 어떤 기준이 되는 자리라는 것을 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근데 이때 요때쯤 보면은 자, 이렇게 거래를 동반해서 이 거래일간 거래를 동반해서 이렇게 돌파를 했죠. 근데 다음날 바로 무너집니다. 자, 이게 물려있던 투자자들한테 한번 본전을 주는 거죠. 본전. 그러니까 이렇게 거래를 실어서 돌파한 게 본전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물량을 내놓으라는 거죠. 돌파해서 지지받고 승승장구할 줄 알았는데 바로 하루 만에 무너지는 걸 보면 이제 투심이 다시 꺾이면서 다시 손실로 내려가기 전에 매도세가 짙어지니까 이때는 물량 소화, 그리고 더불어서 물량을 회수하기 위한 주도주체의 의도로 봅니다. 자, 요 두 날 이거래일 요때 거래를 동반해서 돌파를 했는데 한 차례도 지지가 되지 않았다는 것은 자금이 많은 어떤 주체의 의도된 개입이 아닌 이상 납득이 어렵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주가가 크게 무너지는 것도 아니고 그 의미 있는 자리, 요 의미 있는 자리 바로 밑에서 저항받는 스탠스를 취하고 있는데, 이때 또 이제 거래를 동반해서 한번 돌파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투심이 바로 다시 전환이 되죠. 자, 그럼 이제 그때 자전거래로 거래량을 늘려서 매수세를 유도하고 이 자리만 좀 돌파를 해주면 개인들의 매수세가 더해지면서 주가를 쉽게 올릴 수가 있습니다. 자, 아시다시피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은 <clears throat> 유통 주식수가 적은데 거기에 더불어서 개인들이 손절을 잘 안 하죠. 물량을 잘 안 내놓습니다. 자, 그래서 못 가고 있다고 보는데, 자, 요때는 이제 좀, 요때부터는 좀 털리고 있다라는 거죠. 9월 1일부터는. 자, 매동도 한번 보면은, 자, 어떻습니까? 9월 1일부터 9월 1일, 8월 31일, 8월 31일부터 개인들은 계속 털리고 있습니다. 저점에 주도주체는 물량을 확보를 하고 있었고 이제 그 물량 흡수를 거의 다 했다고 보는 거죠. 자, 기타 법인 사고, 연기금 사고, 기관 사고, 외인 사고 있는데 개인만 털리고 있다. 그리고 거래를 동반해서 저항이 큰 자리를 돌파를 했죠. 자, 이게 거래가 좀 적어 보일 수는 있는데 이 검은색 선이 1,000억입니다. 1,000억. 이 거래일 동안 3,500억의 거래대금이 나온 거고요. 자, 이런 대량 거래를 동반해서 기준이 되는 의미가 큰 자리를 돌파를 했는데 바로 무너진 거죠. 근데 이게 무너졌다기보다는 속임수죠. 속임수. 물량 확보를 위한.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게 만약에 여기서 무너져서 아예 쭉 내려갔으면 그냥 차익 실현, 매도 물량으로 인한 하락인 건데 요 기준이 되는 의미 있는 자리 바로 밑에 있습니다. 자, 원래 세력이 물량을 확보할 때는 <clears throat> 기준이 되는 자리 바로 밑에 둡니다. 왜? 바로 깨고 올라가서 발판 삼기 쉬우니까. 근데 아예 만약에 밑으로 내려가 있으면 어때요? 요 구간에 저항 매물이 상당히 심해지죠. 손실이 적어지면 매도하는 물량이 나오기 마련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clears throat> 매물 소화 과정이 필요합니다. 만약에 여기에 주가가 여기까지 빠졌다. 그럼 여기 올라가는 과정 중에 여기 물려있던 애들 손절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주가는 다시 내려가고 요거를 세력이 감당을 해줘야 됩니다. 그럼 이걸 받아줘야 됩니다. 근데 그럴 이유가 없겠죠? 자원봉사자도 아니고. 자, 그래서 요 바로 밑에다가 이렇게 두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거래를 동반한다. 그럼 바로 돌파가 되는 거죠. 그리고 강력했던 저항은 강력한 지지가 되는 겁니다. 여기가 그럼 바로 지지, 발판이 되는 거죠.
그래서 결론은 물량 확보를 위한 단기 계획이다. 자, MSCI 지수 스몰 캡 지수 편입으로 이렇게 매수세가 좀 들어오니까 바로 눌러버려서 물량을 확보하는 중이다. 자, 그리고 보시면요, 주식시장에서 자주 듣는 말이죠. 거래 없는 하락은 뭐다? 이런 말 들어보셨죠? 자, 이날 하락이 좀 큽니다. 근데 거래가 상대적으로 좀 많이 적죠. 이 정도의 음봉이 나오려면 꽤 많은 거래가 나와야 되는데, 만약에 차익 실현이라면, 즉 의도적으로 누른 것이라는 겁니다. 자, 거래라는 것은 절대 속일 수 없는 지표이기 때문에 이렇게 드러날 수밖에 없는 거죠. 상단의 전화번호 010-2764-3885번으로 이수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메시지로 남겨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를 일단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누르시면 입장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이 공간 안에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말씀을 드릴 텐데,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에 근거 없이 뭐 오를 것 같습니다, 내릴 것 같습니다, 이러면 안 되겠죠. 올라도 왜 오르는지, 내려도 왜 내리는지, 그리고 왜 팔아야 되는지, 왜 사야 되는지, 제가 드리는 말씀에는 어떤 것이든 근거를 포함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제가 8월 11일 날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이 자, 최초의 매매 거래가 정지될 때 추천이 나갔던 종목입니다. 자, 서남 덕성 파워로직스 원익 PN이라는 종목이 추천이 나갔는데, 자, 최근에 추천드린 이 종목들은 초전도체 관련주였고요. 제가 단기 테마성 종목을 보통 권유하진 않는데 단기적으로 수익을 먹을 수 있을 만한 명확한 근거가 나와서 추천이 나갔습니다. 그 근거로는, 자, 일단 대장주인 신성 델타테크의 단기 급등으로 매매 정지가 다음날에 예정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대로 장이 마감되면 다음날 매매 정지가 확실시 되는 거였죠. 자, 근데 마무리되어가는 과정 중에 장 마감 직전 수급이 테마 후발주들 서남, 덕성, 파워로직스, 원익 P&E에 몰리는 것을 포착했습니다. 자, 대장주인 요 신성 델타테크가 매매가 되지 않는다는 것은 관련 테마 후발주들의 급등을 예고하는 것이고, 장마감 직전 그 수급의 이동을 포착했기 때문에 다음날 시초에 베팅을 추천했습니다. 단 함정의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제가 거래대금 300억 이상 몰리는 종목을 매수하라고 권유드렸고요. 자, 그래서 이 종목들의 수익을 좀 보여드리자면, 원익 P&E, 자, 8월 11일 다음 거래일 종가 16.8% 올랐고요. 그 다음 날도 11.68%가 올랐습니다. 자, 서남 8월 11일 그 다음 거래일 상한가, 그 다음 거래일 상한가. 덕성 8월 11일 상한가, 상한가.
파워로직스 8월 11일 상한가, 상한가. 이렇게 근거를 갖고 추천이 나갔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큰 급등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다시피 무료입니다. 제가 종목을 추천했다고 해서 금전적으로 뭘 요구하거나 수익에 얼마를 떼달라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자, 여러분의 투자금은 여러분의 돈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자유롭게 판단하셔서 매매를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지켜만 보셔도 되는 거고요. 제가 뭐 맛있는 음식을 추천했다고 해서 여러분이 무조건 드셔야 할 필요는 없지 않겠습니까? 먹고 싶으면 먹는 거고 먹기 싫으면 먹지 않는 것이고. 자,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010-2764-3885번이 제 전화번호인데 여기로 간단하게 이분처럼 숫자 2번만 문자메시지로 보내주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답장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은 단기 급등 종목이었고요. 가치 투자죠. 주식 투자에 있어서 수익을 불리는 대표적인 방법 두 가지가, 첫째는 분할을 전제로 매매하는 것, 그리고 또 하나 분산 투자입니다. 자, 그래서 2023년 하반기 증시를 주도할 섹터 말씀드리고 관련 급등주 추천과 종목 선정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2023년 전반기는 작년에 이어서 2차전지가 광풍이었습니다. 테마내 어떤 종목이든 급등을 해줬고요. 그래서 개인들은 2차전지 종목들을 너와 나 할 것 없이 이것저것 매수하게 됐습니다. 자, 근데 실체가 나오기까지 시간이 상당히 많이 소요되고 기대감의 급등세가 가파랬던 만큼 기대감이 선반영되고 이제 거품이 빠지면서 조정 국면에 접어들어 있는데, 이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거치고 숨고르기에 나섰던 2차전지가 다시 질주하는 시점이 바로 23년 하반기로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근데 동시에 아니다, 반도체가 하반기 증시를 주도할 것이다, 이런 의견도 나오고 있고 현재 초전도체라는 변수도 좀 등장을 했죠. 자, 그래서 하반기 증시를 누가 주도할 것이냐, 자, 이것을 파악하는 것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바로 세계 경제에 관심을 파악하는 것이죠. 자, 물론 지금 관심은 초전도체가 맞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자금이 어디에 투입되는지, 반도체에 투입되는지, 2차전지에 투입이 되는지, 초전도체에 투입되는지, 자, 이게 중요한 거죠. 자금. 이것을 파악하면 그 윤곽이 잡힌다는 겁니다. 자, 간단한 예시로 코로나 때는 어떻습니까? 마스크, 진단키트, 백신, 치료제, 이것들이 강세였죠. 전 세계가 주목하고 필요했던 테마. 자, 국내 같은 경우에는 병상이 수혜를 입기도 했었는데 이거는 각 국가별로 확진자 수가 다릅니다. 그리고 땅덩어리가 다르죠. 자, 그래서 공통사항이 될 수 없기 때문에 일로는 자금이 투입될 수가 없었습니다. 코로나 때는 마스크, 진단키트, 백신, 치료제가 전 세계가 필요로 했던 것이기 때문에 요 네 가지의 수급이 몰릴 수밖에 없었던 거죠. 자, 그리고 다른 예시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자, 우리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이 났을 때, 이때는 일단 곡물과 사료에 수급이 몰렸는데, 일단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곡창지대입니다. 곡창지대인 두 국가가 전쟁을 해버리니까 곡물 수출이 나가야 되는데 수출 길이 막혀버린 거죠. 그래서 곡물과 사료값의 상승으로 이어졌고, 이 곡물과 사료값의 상승은 우리의 필수 소비재인 식자재 값의 상승으로 이어졌습니다. 전쟁이 우리 같은 일개 국민 한 명의 일상에까지 침범하기 시작한 겁니다. 자, 그리고 값이 오른다는 것은 뭡니까? 관련 수혜주의 이익이 증가한다는 것이죠. 자, 예를 들어서 수혜주가 A라는 상품을 기존에 100원에 팔았다. 자, 그럼 이 100원도 마진이 남으니까 이렇게 파는 걸 텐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400원이 됐다. 그러면 4배나 오르는 거죠. 자, 이렇게 이익이 오른다는 것은 뭡니까? 자, 뭐 파이프라인 확장으로 뭐 재료가 추가된다 라거나, 또는 수요를 맞추기 위한 공급을 위한 뭐 증설 또는 뭐 토지 매입, 이것도 재료 추가죠. 그리고 잉여 이익금으로 배당금의 증가라던가, 즉 주가 상승에 호재 기대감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수급이 몰리고 주가가 상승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지금은 전기차의 빠른 성장으로 2차 전지가 강세입니다. 현재 진행 중이고요. 자, 지금 인플레이션 감축법 세부 지침을 변경을 했었죠. 원래 세부 지침이 변경되기 전에 인플레 감축법이 뭐였냐면, 중국에서 뭔가를 만들기 위해서 광물을 들여온다. 그럼 너네 전기차 보조금 지원 못 해준다. 이거였습니다. 근데 세부 지침이 변경되면서 뭐 중국이나 인도네시아에서 광물을 받는 것까지는 오케이. 대신 FTA 체결국에서 50% 이상 가공을 해라. 그래야만 전기차 보조금 혜택을 지원해 줄 수가 있다. 이렇게 세부 지침을 변경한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수면 위로 떠오른 것들이 바로 원자재 가공 기업들이죠. 대표적인 수혜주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2차전지의 구성을 일단 보면 대표적으로 양극재, 음극재, 전해질, 동박, 분리막 뭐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근데 양극재라던가 요 전해질 같은 경우에는 이미 많은 폭등을 했죠. 그리고 언론의 수혜 기업들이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이미. 인플레 감축법 세부 지침이 처음 변경됐을 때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무슨 생각을 했냐면 그러면 당장은 2차전지, 그 중에서 비중이 높은 양극재의 핵심 광물 리튬이 강세니까 리튬 가공업체가 수혜를 보겠구나 하면서 리튬 관련주만 좀 부각이 됐었지만 요 음극재라던가 동박, 분리막은 관심을 못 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누가 대장주인지만 찾아내면 양극재를 제외한 음극재, 동박, 분리막은 먹을 게 차고 넘친다라는 거죠. 2차전지는 양극재만 있다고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인플레 감축법에 뒤늦게라도 수혜를 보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일부 증권사들에서 2차전지에서 수급이 이동될 것이다. 뭐 제약바이오라던가 뭐 로봇, AI, 반도체 일로 수급이 이동될 것이다. 이런 얘기들을 좀 하고 있는데, 일단 전 세계적으로 2차전지에는 수백조 단위의 투자가 진행이 됐습니다. 앞으로도 수백조가 넘는 규모의 투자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자, 무슨 말입니까? 제약바이오로 수급이 옮겼다. 로봇, AI, 반도체로 수급이 이동됐다라고 하더라도 이미 투입된 자금이 너무 크기 때문에 단기간 내에 로봇, AI, 반도체로 수급이 다시 몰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때도 양극재만 그리고 전해질만 관심을 받게 될까요? 그 두 가지가 2차전지의 전부가 아닌데. 자, 종목은 이런 식으로 찾는 겁니다. 미리 많은 물량을 확보한다면 큰 돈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움직이는데, 유럽의 핵심 원자재법, 이것도 당연히 주식시장을 뒤흔들 핵심 내용이 됩니다. 자, 기존의 2차전지 점유율 전 세계 1위가 중국 기업 CATL입니다. 자, 근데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이나 유럽의 핵심 원자재법이나 둘 다 중국을 겨냥한 법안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반사 이익을 국내 기업이 받게 된다는 겁니다. 한국 기업에게는 다시 없을 기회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국내 기업들 물 들어올 때 노를 저어야겠죠. 당연히. 사업 내용에 더 박차를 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 자금을 더 많이 투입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2차전지 사업 관련해서. 이 말은 호재들이 앞당겨진다라는 거죠. 그리고 기업이 빨리 성장하게 되는 것이고, 자, 기업의 빠른 성장은 더 빠르게 기업의 가치가 올라간다는 것이고, 가치가 오르면 어떻습니까? 주가는 자연히 오르죠. 그러면 개인 투자자인 우리한테도 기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머뭇거릴 때가 아닙니다. 자, 지수의 영향을 잘 받고 변동의 폭이 가장 크면서 시총이 상대적으로 무거운 대장주죠. 대장주들을 제가 1차적으로 검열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기업의 재무상 혹시라도 나중에라도 악재가 반영될 것이 있는지를 확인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뭐 전환사채나 신주인수권 부사채로 장난치는 기업인지 파악을 해뒀고요. 최대 주주들의 과거 이력에 대해서도 좀 조사를 해뒀습니다. 그리고 인플레 감축법의 수혜를 받기 위해서는 국내에서 가공하는 기업이면 전혀 상관이 없는데, 만약에 주거래 업체한테 가공을 받아서 온다라고 하면은 FTA 체결국인가, 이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도 체크를 해뒀습니다. 자, 전세계 시장에 관심을 받고 있는 대한민국의 2차전지 기업 수혜 종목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010-2764-3885번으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메시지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체크해 놓은 이 종목 리스트, 2차전지 후발 수혜 종목 리스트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제가 수혜 종목 공유드리는 게 돈 받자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여러분한테 수혜 종목에 대해서 매수가나 매도가를 따로 말씀드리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정말로 움직이는지 지켜만 보셔도 됩니다. 매수하고 안 하고는 여러분의 자유지만 종목을 선정하는 방식이라도 조금 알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그저 지켜만 보시더라도 어떤 방식으로 종목을 선정했는지, 왜 이 종목을 선정했고 종목 선정 전에는 어떤 것을 체크했는지 다 세세하게 말씀드리니까 한번 지켜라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